네, 먼저 번 강의는 잘 듣고 왔나요? 이생규장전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까가 아니라 <laughs> 지난 강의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그 전반적인 이생규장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다면 오늘은 이제 조금 본문을 보면서 우리 이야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입니다. 이게 글자가 지금 작으니까 제가 이따 확대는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는 몇 쪽이냐면 60쪽입니다. 교과서 60쪽. 60쪽에 보시면 이생규장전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본문을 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본문을 전부 다 읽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좀 읽을 필요가 있는 부분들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생규장전 우리 지난 시간에 전체적인 우리 얘기들을 했었는데 이생규장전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보고 갑시다. 이생규장전 등장인물이 누구였지? 이생. 그치. 이생이라는 사람이야. 이시성을 가진 선비라는 뜻이죠. 규장. 규는 엿보다 이런 뜻이야. 엿보다. 장은 이거 담장할 때 장자거든. 담장. 담장 안을 엿본 이야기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전체 줄거리 할 때 왜 이생이 서당 가다가 왜 최씨 집안을 이렇게 넘어봤는데 최씨 처녀가 너무 예뻐서 둘이 사랑에 빠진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제목을 지은 거야. 굉장히 좀 센스 있죠. 그치? 자, 이생규장전. 자, 담장을 엿본 이야기. 이생이 담장을 엿본 이야기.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부분 줄거리 보세요. 개성에 사는 이생. 이생. 개성. 공간적 줄거리, 아니, 공간적 배경. 이생이 담 너머로 아름다운 여인을 봤습니다. 그 여인은 최씨였어. 그치? 그래서 둘이 서로 사랑하게 되고, 사랑을 한다. 이게 이제 담 너머로 아름다운 여인을 보게 됐다. 이게 둘 사이의 첫 번째 만남이죠. 첫 번째 만남. 자, 역시 이생에게 마음이 끌린다. 편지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결국 사랑한 사이가 된다. 두 사람의 관계를 눈치챈 이생의 아버지는 이생을 지방으로 보내고 최씨는 상사병을 얻습니다. 자, 이생의 아버지로 인해서 두 사람이 뭐 하게 돼? 이별을 하게 됩니다. 이별 첫 번째. 최씨는 상사병을 얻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최씨의 부모는 간곡한 딸의 청에 따라 이생의 부모를 설득하고 결국 이생과 최씨는 혼례를 올립니다. 이생과 최씨는 결국 혼례를 올려. 이거 두 번째 만남이죠. 만남 2. 자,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앞부분 줄거리에서 어디까지 나온 거냐면 만남 1, 이별 1, 그리고 다시 만남 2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신축년에 홍건적이 이제 나옵니다. 홍건적. 홍건적의 난이죠. 이거 역사적 사건이야. 역사적인 사건인데 역사적 사건을 가지고 옴으로써 당시의 어떤 배경을 조금 뭐랄까 조금 생동감 있다고 해야 되나? 조금 사실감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홍건적이 고려의 서울인 개성을 점령했습니다. 임금 도망가죠. 홍건적 막 다 죽입니다. 다 죽이고 사람들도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냥 막 도망가기 바쁜 그런 상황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생도 가족을 데리고 그래서 도망갑니다. 외진 산골로 숨었는데 도적 한 명이 끝까지 쫓아온 거야. 이생은 달아났습니다. 겨우 살아. 약간 이생 좀 뭐랄까 조금 몰라. 조금 그래. 도망가. 혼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최 씨는 도적에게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럼 지금 얘네들은 어떤 일이 일어난 거야? 이별 2야, 이별 2. 뭘로 인해서? 그 원인은 전쟁으로 인해서. 그죠? 자, 도적이 자신을 겁탈하려 하자 최 씨는 크게 꾸짖었습니다. 야, 이 귀신 같은 놈아, 날 그냥 차라리 죽여라. 뭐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여기서 최 씨가 중요시하는 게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약간 여성의 어떤 지조, 정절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랄까 유교적인 어떤 사상들이 조금 드러나지, 그치? 도적은 노하여 최 씨를 죽였습니다. 그래서 막 하여튼 어떻게 죽였어. 죽이고 이제 집도 다 불태웠죠. 이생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숨어 있다가 도적이 물러갔던 소식을 듣고 돌아갑니다. 아무도 없어. 근데 황량하죠. 이생은 슬픈 마음을 억누를 길이 없어서 혼자 울고 있습니다. 아, 이게 되게 멋진 사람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느새 날이 저물었고 혼자 막 이러고 있는데 이경쯤 되어서, 이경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밤 9시에서 11시 사이입니다. 밤 9시에서 11시 사이쯤 되어서 달빛이 희미한 빛을 토하며 들보를 비추었다. 근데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 발소리 누굴까? 누구의 발소리일까? 우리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죠. 누구의 발소리? 최 씨의 발소리죠. 어? 이상해. 왜? 왜? 최 씨 죽었잖아. 그치? 근데 최 씨가 등장합니다. 이거 약간 말이 안 돼. 이생은 그녀가 이미 죽은 것을 알고 있었지만 너무도 사랑하는 나머지 한 채 의심도 없이 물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비현실적이죠.
이런 성격을 우리 뭐라 그래? 전기성이라고 얘기하죠. 전기성, 전기적 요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어디로 피란하여 목숨을 부지하였소? 그러자 이제 얘기합니다. 이런저런 얘기들을 막 합니다. 저는 양가의 집안에서 수놓기와 바느질을 쓰고 시서와 인의의 방도를 배웠는데 오로지 규문의 법도만 알았을 뿐 어찌 집 밖의 일을 헤아릴 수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저는 원래 어떤 좋은 집안의 딸로 태어나서 그냥 부모님 그런 가르침만 잘 받들고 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집안의 어떤 법도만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건 뭐랄까 약간 봉건주의적인 질서에서의 어떤 여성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봉건주의적인 어떤 그런 이런 것만 알았는데 전 집 밖에를 몰랐어요. 그런데 당신께서 붉은 살구꽃이 핀 담장 안을 한번 엿보신 후, 이게 이제 제목이 된 거죠. 두 사람의 첫 번째 만남에 대한 얘기인 거지. 그치? 제가 스스로, 이거 누구야? 최 씨가 스스로 푸른 바다에 구슬을 바쳤지요. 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어떤 사람이었어? 나는 규문의 법도만 알고 이걸 잘 따르는 사람이었는데 너를 만남으로써 나는 어떻게 됐어? 요렇게 했대. 내가 스스로 구슬을 바쳤대. 그러니까 굉장히 주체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사랑을 성취한 거죠. 그치? 꽃 앞에서 한 번 웃고는 평생의 은혜를 맺었고 휘장 안에서 다시 만났을 때는 은정이 100년을 넘칠 것 같았지요. 꽃 앞에서 한 번 웃고는 평생의 은혜를 맺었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만남, 만남 1에 대한 얘기고 휘장 안에서 다시 만났다라는 얘기는 이건 만남 2에 대한 이야기니까 뭐 얘기겠어? 이거는 결혼할 때 이야기하는 거죠. 말을 여기까지 하니까 참 부끄럽네요. 뜻밖의 횡액은 뭐겠습니까? 홍건적의 난이겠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그런데 저는 붙잡혔지만 짐승 같은 놈에게 몸을 내맡기지 않았어요. 정절, 지조를 지키기 위해서 저는 죽음을 선택했어요. 유교적인 어떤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진 산골짜기에서 당신과 헤어진 후로 짝을 잃고 날아가는 새의 신세가 된 것이. 자, 짝을 잃고 홀로 날아가는 새의 신세. 비유하는 거죠. 비유. 자기, 누구, 나, 최씨. 그러니까 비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문학적으로 뛰어난 여성이죠. 집도 없고 부모도 없고 어쩌고저쩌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절의는 귀중하고 목숨은 가벼우니 이거 뭐야? 이거 유교적 세계가 아니야. 뭐가 더 중요해? 절의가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조, 절개가 더 중요합니까? 목숨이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생각해 보세요. 자, 유교적인 세계관이다. 그러니까 이 작품에 굉장히 유교적인 세계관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근데 귀신이 나오잖아. 지금 최씨 귀신이잖아. 귀신이 나온다는 건 어떻게 유교적이니? 이건 또 유교적이라고 할 수 없거든. 약간 이제 뭐 이거는 좀 유교적이라기보다는 뭐라고 표현할까? 도교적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좀 아니면 이 다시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가고 다시 태어나고 뭐 이런 걸 하면 또 불교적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찌됐든 그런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죽음을 선택했어요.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자, 그런 얘기들이 이제 쭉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이승으로 돌아오려고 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이승으로 돌아왔듯이 저도 돌아올래요. 봉래산에서 12년 만에 만나자는 약속을 이제 했는데, 이 봉래산에서 약속을 맺었다. 이 봉래산은 보통 이제 좀 도교 사상이 많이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삼생의 향이 그윽히 풍겨나오니 뭐 이렇게 합니다. 삼생의 향, 삼생, 전생, 현생, 내생 이렇게 있는 건데, 이건 약간 불교적이기도 하죠. 삼생의 향이 그윽히 풍겨나오니까 이 작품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유교만 딱 드러나는 게 아니라 조선 전기 작품에도 불구하고 유교, 불교, 도교 이런 사상들이 좀 모두 다 좀 복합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바라던 바예요. 뭐 이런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둘이 회포를 막 풉니다. 회포를 푸는데 이생이 계속 읽다 보면 이생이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자꾸 안 드는 게 재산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 유해를 물어봅니다. 조금 순서가 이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뒷부분에 가면 이제 재물이 묻혀있는 곳을 찾아가서 그걸 다 찾아서 부모님의 유고를 수습하고 부모님의 이제 장례를 치르는 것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유교적인 어떤 도리들을 계속해서 잘 지켜내고 있죠. 잘 지켜내고 있고, 그럼으로써 이제 이 작품에서 어떤 그런 것들도 계속 잘 나타나고 있다. 자, 그 다음 어느 날 최 씨가 이생에게 말했다. 세 번이나 좋은 시절을 만났지만, 그래서 둘이 몇 번 만난 거야. 지금 처음에 만났을 때, 결혼했을 때, 그 다음 귀신이 되어서 다시 만났을 때, 그러니까 세 번의 만남이 나타나는 거죠. 세 번의 만남인데, 세상 일은 뜻대로 되지 않고 어그러지기만 하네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슬픈 이별이 닥쳐오니 말이에요. 그럼 무슨 얘기야? 이별할 거란 얘기야. 그치? 이제 이별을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오열하기 시작합니다. 막 울죠. 막 이렇게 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 씨가 얘기하기를 저승길의 운수는 피할 수가 없답니다.
하느님께서 저와 당신의 연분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저희가 아무런 죄악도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온 거예요. 내가 이 땅에 귀신으로 나타난 거 우연은 아니에요. 이거 필연적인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착하게 살아서 제가 이렇게 다시 만난 거랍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필연성을 좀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밑에 내려가다 보면 이제 옥루춘에 맞춰서 노래를 갑자기 부르게 됩니다. 이게 이제 질서라는 거야. 올해는 못 산다. 이게 질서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옥루춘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옥루춘이라는 이제 노래에 이제 이 시를 부르는 건데, 자, 우리 여기 좀 이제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창가방패가 눈에 가득한 싸움터. 뭐 때문에? 홍건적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어떤 그런 전쟁통. 옥이 부서지고 꽃도 흩날리고 원앙도 짝을 잃네. 짝을 잃네. 옥이 부서지고 꽃도 흩날리고 뭔가 다 부서지고 깨지고 하는 상황이야. 원앙도 짝을 잃는데 이 원앙은 누굴 얘기하는 걸까? 이생하고 최씨 얘기하는 거죠. 그치? 이생하고 최씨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을 맞은 어떤 최씨에 대한 이야기. 여기저기 흩어진 해골을 그 누가 묻어주랴. 피에 젖어 떠돈 영혼 하소연할 곳 없어라. 무산선녀가 고당에 한번 내려오는, 무산선녀는 이제 선녀죠. 선녀인데 중국의 선녀야. 도교적이죠. 고당에 한번 내려왔어. 고당은 이제 중국의 이제 어떤 정자의 이름이랍니다. 고당에 한번 내려왔대. 근데 이 무산선녀는 좀 누굴까? 최씨겠고. 고당은 이거는 이생과 진행, 뭐 지백이 있죠. 이생과 진행 집이라고 합시다. 깨졌던 거울이 다시 갈라지니. 둘이 이미 깨졌어. 어떤 상황? 이미 이별했었어. 근데 다시 또 갈라져. 깨졌는데 또 깨져. 그치? 이거 지금의 이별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마음만 쓰려라. 이제 한번 이별하면 둘 사이 아득하니. 이제 이번에 이별하면 둘 사이는 아득하대. 왜? 이생과 이승과 저승이니까. 저승으로 구분되어지니까. 하늘과 인간 사이에 소식마저 막히리라 라고 해서 이승과 저승은 절대로 연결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자, 여기에 이제 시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는데, 이런 시가 여기에 들어감으로써 자, 역할들을 좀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는 작품의 분위기 형성에 분위기 멋지게 만들어주죠. 더 슬프게 만들어주잖아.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앞으로 이 작품에서는 이 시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니? 사건 전개, 방향을 암시하죠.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나 이제 다시 돌아갈 거야. 우리 헤어질 거야. 이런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주제를 집약적으로.
그래도 우리는 사랑해. 뭐 이런 얘기죠. 삶과 죽음을 초월한 어떤 사랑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치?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어떤 심리, 비유적으로 그리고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요렇게 삽입시의 역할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 내기 좋겠다, 그치? 왜? 오지선다형인데 4개잖아. 그쵸? 자, 뭐 낼지 안 낼지 내 맘입니다. 최 씨는 한마디씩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눈물을 삼키느라 곡조를 제대로 이어가지 못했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차라리 저 세상, 이생이 이제 뭐라 그러냐면, 마지막은 좀 괜찮아. 나 차라리 당신과 함께 저 세상을 갈지언정 나 어떻게 혼자 살겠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누가 부모님을 묻어드릴 수 있겠냐? 너의 효성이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내가 혼자 할 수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다 합니다. 자기에 대한 부끄러움도 막 얘기하죠. 그치? 그러니까 나랑 좀 같이 오래오래 머물다가 나와 함께 흙으로 돌아가시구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 씨가 대답했다. 당신의 목숨은 아직도 한참 더 남아있지만, 자, 당신의 목숨은 아직도 한참 더 남아있답니다. 사실일까요? 좀 뒤에 내용 보세요. 저는 이미 귀신의 명부에 이름이 실렸다. 난 이미 죽은 사람이다. 우리 같이 있으면 안 된다. 내가 있으면 오히려 당신한테 누가 될 것이다. 근데 내 시체가 여전히 아무 곳에나 막 흩어져 있으니까 당신이 좀 이걸 잘 거두어서 비바람이나 어떤 햇볕 아래에서 그냥 뒹굴지만 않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서방님 부디 몸 건강하세요 하고 떠나게 됩니다. 점차 희미해지더니 마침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이별. 3. 그쵸? 그러면서 이생은 그녀의 유골을 거두어서 어머니 곁에 묻어주고, 분명히 아까 최 씨가 당신의 목숨은 아직도 한참이나 더 남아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이생도 병을 얻어서 몇 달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뭐라고 해야 돼? 지극한 사랑이잖아. 너무 슬퍼서 병이 생겨서 죽은 거야. 그쵸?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마다 애처로워하며 그들의 저리를 사모하지 않는 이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거 좀 약간 옛날 이야기같이 전하고 있죠. 설화적 기법.
법을 사용함으로써 약간 여운을 주죠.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끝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마다의 초라하며 그들의 저리를 사모하지 않는 이가 없었다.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본문의 전체 내용이었습니다. 자, 본문의 내용을 전부 다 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 체크를 했겠지만 몇 가지만 더 정리를 한번 해보고 마무리를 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맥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맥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맥락, 어떤 맥락이 드러났는지 좀 생각해 봐야겠죠. 일단은 사회문화적 상황들이 좀 많이 나타나 있다. 그쵸? 역사적으로 어떤 거? 홍건적의 난. 그쵸? 홍건적의 난이고, 두 번째는 어떤, 이건 약간 작가의 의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남녀의 애정 문제, 혼인과 관련된 문제, 이런 것들. 이거는 약간 뭐랄까, 어떤 것들이 드러나냐면, 이거 원래 이생의 부모는 얘가 자기 마음대로 결혼하고 이런 걸 원하지 않았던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데서 드러난 당시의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유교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 혼인관, 이런 거 드러나죠. 반면에 곧 뭐가 들어가? 작가의 생각이 드러나기도 해. 작가의 상황이 드러나기도 하죠. 뭘 더 지지한 거야, 작가는? 나는 자유연애를 조금 더 지지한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성상과 관련된 여성상에 대한 어떤 가치관들도 드러나죠. 아까 얘기했듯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대? 원래 최 씨는 그냥 집에서 지켜야 되는 법도들을 지키면서 살아간 사람이었대. 그리고 또 어떻게? 내가 몸이 더러워질지언정 난 죽음을 택하겠다라고 해서 지조와 절개를 더 중요시하는 어떤 그런 뭐랄까 그런 어떤 사회적인 어떤 문화적인 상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런 맥락에서 우리가 작품을 좀 볼 수 있었고요. 이 작품에서 좀 특이한 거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데 굉장히 최 씨가 그냥 뭐랄까 유교적 질서, 크게 보면 유교적 질서를 벗어나지는 않아. 유교적 질서를 굉장히 그 테두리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거기와 그것과 더불어서 약간 이제 주체적이고, 그쵸? 약간 적극적이고 이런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치? 왜? 적어도 연애 문제에 있어서는. 그쵸? 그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조금 독특하게, 독특하다기보다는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 만남, 이별. 이게 세 번이나 나오죠. 그치? 만남, 이별, 만남, 이별, 반복되는 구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적이다. 좀 이상한 이야기, 기이한 이야기잖아. 왜? 귀신 나오잖아. 귀신하고 사람하고 사랑하잖아. 몇 년을 같이 삽니다. 이상하죠. 그런 것들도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얘기할 만한 게, 이 전기성으로 얻어지는 효과라고 한다면 좀 환상적이죠. 여러분들 그 영화 아나? 천녀유혼? 천녀유혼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옛날에 장국영하고 왕조현이 나온 영화인데 모를 거야. 저도 사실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약간 이제 그런 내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좀 환상적이고 애절하죠. 왜 결국 어떻게 돼? 결국은 그런 이별하게 되잖아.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만남과 이별을 반복함으로써 좀 뭐랄까 이야기에 긴장감을 주죠. 얘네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 또 헤어져? 뭐 이런 거. 그쵸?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을까? 초월적 사랑. 그리고 지켜내려는 의지 이런 것들도 잘 드러나죠. 하지만 결국은 헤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 본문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뒷부분에 나오는 이제 최척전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두 작품을 좀 비교해봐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두 작품을 살짝 좀 비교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